좋아요. 아래는 당신의 유튜브 채널 별표 별표 AutoSmartCar 별표 별표를 위한 이천이십육 삼성 갤럭시 스타, 삼성 갤럭시 스타 이천이십육 유튜브 영상용 스크립트입니다. 천육백 자 분량의 자연스럽고 몰입감 있는 내레이션 형식으로 디자인, 디스플레이, 성능, 카메라 기능, 가격까지 모두 포함했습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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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천이십육 년 다시 한번 스마트폰의 역사를 바꿀 새로운 별이 등장했습니다. 바로 삼성 갤럭시 스타 이천이십육. 그 이름처럼 스마트폰 시장의 새로운 스타로 떠오른 이 모델은 기술과 디자인, 그리고 혁신의 완벽한 조합입니다. 오늘 AutoSmartCar에서는 이천이십육 갤럭시 스타가 왜 미래 스마트폰의 기준으로 불리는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디자인부터 살펴보겠습니다. 갤럭시 스타 이천이십육은 한눈에 봐도 고급스럽습니다. 삼성은 이번 모델에서 완전히 새로운 스타 글로우 디자인 언어를 적용했습니다. 빛의 각도에 따라 오묘하게 변화하는 glass back cover는 마치 별빛이 반짝이는 듯한 느낌을 주죠. 프레임은 항공기 등급의 알루미늄으로 만들어졌고 전면과 후면 모두 고릴라 글래스 아머로 보호되어 있습니다. 손에 쥐었을 때 얇고 단단한 감각이 인상적이며 두께는 단 칠 점 일 밀리미터로 매우 슬림합니다. 디스플레이는 삼성이 자랑하는 기술력의 결정체입니다. 육, 구 인치 AMOLED 스타 디스플레이 삼 점 영이 탑재되어 있으며 포케이 해상도와 이백사십 헤르츠의 부드러운 주사율을 제공합니다. 야외에서도 놀라운 밝기를 보여주는 최대 삼천 니트의 밝기 덕분에 태양 아래에서도 선명한 화면을 즐길 수 있습니다. 베젤은 거의 사라졌고 화면 비율은 구십팔 퍼센트에 달해 손안의 시네마 같은 몰입감을 선사합니다. AutoSmartCar, 이제 성능 부분으로 넘어가 봅시다. 갤럭시 스타 이천이십육은 삼성의 차세대 칩셋 엑시노스 이천육백 스타 프로세서를 탑재했습니다. 사 나노 공정으로 제작되어 속도는 이전 세대보다 사십 퍼센트 향상되었고 전력 효율은 삼십 퍼센트나 개선되었습니다. AI 엔진은 십 배 더 빠른 연산 능력을 갖추고 있어 모든 작업이 순식간에 처리됩니다. 앱 실행, 영상 편집, 고사양 게임까지 끊김없이 부드럽게 작동하죠. 메모리는 최대 이십사 기가바이트 엘피디디알 식스 램, 저장 공간은 이 테라바이트까지 선택 가능합니다. 또한 AI 기반 발열 제어 시스템이 실시간으로 온도를 조절해 장시간 사용에도 기기 발열이 거의 느껴지지 않습니다. 배터리는 오천오백 밀리암페어시 용량으로 팔십 와트 초고속 충전을 지원해 단 십팔 분 만에 백 퍼센트 충전이 가능합니다. 무선 충전과 역방향 충전도 지원하며 효율적인 배터리 관리 기능이 탑재되어 하루 종일 충분히 사용할 수 있습니다. 카메라 시스템은 그야말로 혁명입니다. 삼성은 이번 갤럭시 스타의 스타 카메라 시스템 오 점 영을 적용했습니다. 메인 카메라는 이억 화소 에프 일 점 육 조리개의 광각 렌즈, 초광각 렌즈와 십 배 줌 망원 렌즈, 그리고 심도 센서가 결합되어 있습니다.
새로운 AI noise reduction 엔진이 탑재되어 어두운 곳에서도 놀라운 선명함을 보여줍니다. 특히 스타 나이트 모드는 별이 가득한 밤하늘을 실제처럼 담아내는 기능으로 삼성이 이번 모델에 강하게 내세운 기술 중 하나입니다. 전면 카메라도 육천만 화소로 업그레이드되어 셀피 촬영은 물론 에이트케이 영상 촬영까지 가능합니다. 사진뿐 아니라 영상에서도 자동 조명 보정, AI 색감 조정, 얼굴 인식 보정 기능이 실시간으로 작동합니다. 이제